연애의 맛 오지혜, 구준. 어머니의 돌직구 질문에 진땀 뻘뻘. 연애의 맛 구준엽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질문에 오지혜가 진땀을 흘렸다. 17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연애의 맛에서는 구준엽이 오지혜와 함께 자신의 어머니를 만나는 장면이 전파를 탔다. 이날 구준엽 어머니는 식사 중 오지혜를 챙기는 구준엽의 다정한 모습에 낯설어했다. 그는 오지혜에게 일본 여행 재미있었냐고 물었고 오지혜는 재미있었다고 대답했다. 이에 구준엽 어머니는 그러면 그때 왜 그랬냐고 돌직구 질문을 던졌다. 앞서 오지혜는 일본 여행에서 구준엽에게 고백을 받았지만 시간을 주세요라며 거절한 바 있다. 오지혜는 너무 급작스러웠다며 많이 욕먹었다고 해명하며 웃으면서도 다소 긴장된 모습을 보였다. 한편 구준엽 오지혜 커플이 출연하는 TV조선 연애의 맛은 매주 목요일 오후 11시에 방송된다.